아, 이제 밥도 먹고 이틀째 한번 이제 라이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은 소나기 뭐 예보도 잠깐 있고요. 내일도 비 온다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더라고요, 이제 지금. 이제 어쨌든 한번 오늘은 일정이 산방산 쪽하고 중문 쪽하고 해서 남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 예정입니다. 해안 쪽으로. 네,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바람 부는 거 봐. 씨. 어, 아, 저기가 산방산 같은데? 저쪽에. 어, 산방산이 가깝네, 여기 모슬포항에서. 아, 오늘 왜 이렇게 바람 불지, 이게? 어우, 씨. 어우. 야, 거의 강원도처럼 불고 있습니다. 제, 요, 제주도 바람이 지금. 어, 어우, 씨. 어, 여기 이제 상방, 산방산에 다 왔습니다, 여기. 어, 옛날에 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새롭냐, 여기. 어, 맞아, 맞아. 여기 옛날에 왔었어. 어, 어, 야, 멋지네. 어, 여기 잠깐 섰다가 한번 경치 좀 보고 가겠습니다.
어, 좋다. 어, 높다. 어, 산방산. 어, 이야. 우, 완전 극강화도로네. 아, 다. 아, 이게 산방산. 이제 산방산을 뒤로 하고요. 이제 일일일오 번이라고 도로가 있는데 그 숲도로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조금 경치가 좋길래 지금 이제 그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쪽에 한 지금 한 십육 킬로미터 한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어, 이게 울창한 숲인데, 어, 이게 울창한 숲이 나오나 안 나오나. 와, 멋지네. 어, 어. 야. 어, 이제 딱 엄지손가락을 치켜들기를 하-, 치켜드는 거야. 어, 그렇지. 와우. 오, 야. 와, 좋다. 어우, 숲.
와, 야, 진짜 좋네, 여기도. 오, 오. 와, 오, 와우. 일일오 번 도로. 어, 좋다. 오, 오, 오. 아, 이게 숲길이 엄청나네. 오. 아, 이제 다 왔는데? 다 왔어. 이제 다 왔는데. 잠깐만. 그러면 석골 할망 라면이 어디로 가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서 여기가 이제 석골 할망 라면 먹는 데인데요. 여기가 경치가 좋다고 그러니까 한번 와봤습니다. 석골로. 아, 이게 올레 코스네. 올레 코스.
어, 여긴가? 오, 여긴데, 아, 밑에가, 밑에가 저기네. 아. 어, 어, 아마도 라면 먹는 데가 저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오, 이거 뭐야? 오, 어, 여기서 물놀이 하네. 야, 와, 어, 아, 이거 바닷물 아니야? 어디서 이렇게 물이 내려오지? 어, 어, 이따가 밥 먹고 어디 그늘에서, 어, 어, 시원하겠네. 가보자.
어, 선인장. 이거 백년초 그거 아니야?
백년초 맞아요.
어, 백년초 맞지? 어. 아, 백년초가 원래 선인장이네?
네, 손바닥 선인장.
어. 음, 손바닥 선인장. 어, 이게 백년초구나. 오, 그렇지.
많이 폈네.
우와.
와, 엄청 많이 폈어. 그거. 와, 백년초 밭이네, 아주. 여기가, 그거 엄청 많네. 어, 목소라 멍게. 아, 이거 어디서 이렇게 멍따고 그랬었는데. 아, 석골 할망라면이 맞아요?
예, 라면은 지금 안 해요. 컵라면만 해요.
아, 컵라면에다가?
코로나 때문에 예.
아, 그렇구나. 뭐를 먹어야 되나? 그러면, 전복 소라 멍게. 전복 소라 멍게를 소짜리를 하나 먹어야 되겠네. 음. 이거 라면하고요. 컵라면하고 전복 소라 멍게 소짜리 하나만.
소짜리?
예. 예.
이걸 남겨도 돼요.
예. 라면도 따르죠? 얼마예요?
삼천 원.
아, 삼천 원이요? 예.
그것이 라면 매운탕 줄까 신라면 줄까?
저희 신라면 주세요. 예. 아, 근데 그냥 저기 혹시 라면은 됐고 저것만 우선 먹어보고 혹시 배, 배부르, 배고프면 또 먹고 할게요.
예, 경험. 예, 경험.
예. 예. 꽃도 피워.
이제 석골에서 좀 쉬고요. 이제 숙소 쪽이 성산 쪽이라 성산 쪽으로 남해 쪽으로 해가지고 해안도로 쪽으로 해서 갈 예정입니다. 이쪽으로. 여기는 이제 남원 해안도로입니다. 남원 해안도로. 와, 여기도 뭐 view가 장난이 아니네. 오, 오, 야, 어. 아, 이렇게 서쪽부터 돌면 바로 볼 수가 있어. 이렇게 좋, 좋습니다. 이렇게. 어, 이건 뭐야? 어, 문화의 거리? 어, 이게 자전거 도로랑 여기 이렇게 같이 돼 있네, 이렇게. 음. 와, 여긴 뭐야? 오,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물이 들어와 있네. 오, 이야, 남원포구. 이야. 아, 속이 확 트이네, 탁 트여. 어. 와, 이거 뭔, 뭔 나무야, 이게? 오, 야자수 비슷한 거. 어, 어, 와, 어. 여기는 태흥 해안도로입니다. 태흥 해안도로. 어, 표선 해안도로. 아, 표선 해안도로에도 이 핫스팟이 있네요. 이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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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야? 어, 어, 표선 해안도로에 이거 뭐지 여기가?
음, 오, 여기 뭐야? 아, 등대가 있네. 오, 야, 어, 아, 돌멩이 봐봐. 야, 여기는 신양 해안도로. 해녀의 집 삼 대 와인딩. 신양 뭐야? 신양 신선 해안도로네 여기가. 신양 신양 신선 해안도로. 아, 저 끝에가 지금 성산 일출봉인 것 같습니다. 저쪽에. 네, 맞네, 맞아. 오, 야, 숙소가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육백 미터?